어휴, 힘들어. 이렇게 높은 산을 올라왔는데, 어휴, 힘들어요. 이거 지치 맞죠? 지치. 지치. 지치의 효능. 어우, 엄청 큰데, 지치? 아주 포고지를 해놨어요, 포고지로. 이것도 지치고. 그쵸? 엄청 큰데요? 한번 볼까? 지치. 쥐치, 쥐폰지, 쥐친지. 아유, 귀찮아. 내비두고. 하여튼 나중에 필요한, 이게 지치 맞죠? 도사님들. 나중에 필요할 때, 필요한 분 있으면, 아우, 요. 와, 지치가 뭐 이렇게, 야, 엄청나네, 지치. 어우, 캐면은 한 포구니에서 한 근 나오겠나, 한 근. 어우, 여봐요. 어우, 정말 지치 맞나? 한번 캐볼까? 이것도 정말 지친지? 냄새 맡아볼까? 어디? 더덕 냄새 나네. 응, 지치 맞죠? 이렇게 캐보면은. 이렇게 지치 빨갛게, 그죠? 지치. 지치 맞습니다. 그러나 하늘비는 이딴 건 상관없고, 이것도 지치. 아우, 지치가 뭐 이렇게 많을까? 엄청납니다, 지치가. 여기도, 여기도 싹대 봐요, 싹대. 와, 저기도, 저쪽에도. 어우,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이야, 요, 포구지 봐요, 포구지. 어우, 야, 일로 지치밭이네, 지치밭. 여봐요, 요. 어우, 이건 엉겅퀴구나. 이건 엉겅퀴. 이건 지치. 이건 지치. 어우, 야, 지치. 지치. 지치밭을 만났습니다. 여 보십시오, 지치. 여 보십시오. 와, 엄청나네, 지치. 지치만 캐도, 어우, 야, 하늘비가 사는 고향, 고향의 봄, 고향의 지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지치 필요하신 분 <laughs> 다 필요하시라고. 어우, 엄청나 지치. 자, 지치를 뒤로 하고, 아이고야, 취나물도 아주 엄청 실하네. 떡치? 떡쑥? 떡쑥 해먹는 쑥도 엄청 실해요. 취떡. 저 수양댐도 보이고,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벌통을 하나 놓고 가겠습니다. 이게 우산나물 맞죠? 우산나물. 이렇게 우산처럼 생겼다 그래갖고 우산나물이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올라나요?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두 개 나오고 이렇게. 어우, 우산나물 밭이네. 여기는 또 지치밭을 지났더니 우산나물 밭을, 우산나물이 맞나? 아, 나물 냄새, 나물 냄새인데, 와, 우산나물이고 저기다 벌통을 놓을 겁니다. 아, 우산나물도 엄청 실하네. 아, 저 우산나물 봐요. 엄청나, 엄청나. 야, 이거 새지요? 이거 우산나물 먹기는. 다음에 와서 뜯어가겠습니다.